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완성된 자 락사시아 보스가 상당히 좀 어려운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1phase는 생각보다 상당히 쉬운데 2phase부터 확 어려워지는 보스예요. 그래서 오늘은 완전 뭐 쉽게 처리하는 공략이라기보다는 1phase는 <laughs> 알아서 잡으시고 2phase 들어가자마자, 2phase 시작하자마자 락사시아 피를 50% 빼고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50%만 빼고 시작해도 나머지 50%는 충분히 공략해볼 수 있잖아요. 일단 준비물은 리전암을 데우스 엑스 마키나로 설정해주세요. 그리고 강화지뢰까지 끝까지 업그레이드를 다 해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초기화해서 다른 거 없앤 다음에 이걸 올리시면 되니까 크게 문제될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완벽의 연마석으로 세팅을 해주세요. 피기관 업그레이드를 해서 연마석을 두 번 사용할 수 있다면 그냥 한 번에 잡아버리는 것까지 어떻게 보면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2phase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데우스 엑스 마키나를 3개 다 땅에다 박아줍니다. 박아주고 그 다음에 연마석을 긁은 다음에 가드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러면 100% 확률로 퍼펙트 가드가 되거든요. 이렇게 날아오는 것까지 쫙 다 됩니다. 피가 이만큼 빠진 상태에서 강공격, 아유 강공격 놓쳤네요. 공격을 해주면 피가 거의 다 빠지는 걸 볼 수 있죠. 여기서 차지 공격까지 넣어서 그로기 공격까지 넣어주시면 거의 55% 아니면 거의 60% 가까이 이렇게 빼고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마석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되어 있다면은 계속 뒤로 도망다니면서 간보다가 아까 그 패턴을 다시 유도해서 한 번 더 사용해서 피를 50% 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한 번에 죽이는 것까지도 가능해요. 저는 연마석 두 번 사용하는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그냥 깡으로 잡았습니다. 엄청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피가 50% 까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뭐 맞딜 비스무리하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 어떻게든 잡아지더라고요. 이런 것들 또 퍼가 하면은 데미지 반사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처음에 확실히 피 50% 빼고 시작하는 게 좀 많이 먹고 들어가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좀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